자, 안녕하세요. 오늘 여자농구 분석 방송을 좀 짧게 동영상 업로드하기 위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원큐 대 삼성생명 경기 간단하게 할게요. 간단하게도 한 십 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자, 하나원큐가 이 점 삼사 배당, 그 다음에 삼성생명이 일 점 오팔 배당 받았죠. 아무래도 삼성생명이 시즌 동안 삼 승 일 패이기 때문에 처음에 핸디 기준은 하나원큐가 플러스 삼 받았는데 삼성생명 마엔으로 일반 해외에서 일반 흐름이 삼성생명 마엔으로 많이 몰리다 보니까 하나원큐 풀엔이 삼 점 오로 늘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언더오버 기준점은 백사십이 점 오, 해외에서는 지금 오버 쪽으로 좀 몰리고 있습니다. 자, 맞대결 하나원큐가 일 승 삼 패, 삼성생명이 삼 승 일 패인데 하나원큐가 핸디승 한 번 했고 세 번은 핸디 패배했다. 그 다음에 네 번 맞대결 중에서 삼 오버 일 언더. 최근 세 번 맞대결 모두 오버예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 오버 쪽으로 좀 몰렸다고 볼 수 있겠지. 삼성생명은 이전의 라인업에서 최근에 두 경기는 라인업에 좀 변화를 줬죠. 조수아가 두 경기 연속 다 어, 선발로 라인업으로 나오면서 직전 경기는 육 분, 칠 분밖에 안 뛰었지만은 그 전 경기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씩 뛰었어요. 하나원큐는 직전 경기에서 김단비, 이경은 빠진 신한은행 상대로 어, 핸디승했고 이 점 성공률, 삼 점 성공률 모두 하-, 저 신한은행보다 더 높은 성공률을 보였다. 아, 여기에서 중요한 데이터. 하나원큐는 작년에도 그랬고, 어, 올해도 홈에서 핸디승한 이후에 다시 홈 경기에서 핸디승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작년에 그 재작년은 안 찾아봤는데 작년까지 홈에서 핸디승한 다음에 핸디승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더 삼성생명 마엔을 많이 본다고 봐야지. 근데 브레이크 이후에 하나원큐의 삼 점 성공률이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시즌 평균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어찌됐든 더 높아졌고, 허용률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삼 점, 삼성생명도 브레이크 이후에 삼 점 허용률이 삼십사 퍼센트나 되지. 그러니까 외곽 허용률이 많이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삼성생명이 올 시즌에 삼 점 허용률이 가장 적은 팀 일 위예요. 일 위. 근데 최근에는 거의 꼴찌팀 정도 수준으로 삼 점을 허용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오늘 이 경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삼성생명 마인을 던지기 제일 힘든 이유가 지금 최근 브레이크 이후에 최근 그 공격력, 그러니까 삼 점 성공률, 허용률, 삼 점, 삼성생명의 삼 점 성공률, 허용률이 거의 비슷하다. 그리고 취-, 직전 경기에도 배혜윤이 박지수 상대로 좀 야투율이 좋지가 못했죠. 야투가 아홉 개 던져서 두 개 성공했나? 그럴 정도로 배혜윤이 좀 좋지 못한 점. 배혜윤이 옛날에 뭐 이천십일 년, 십이 년 뭐 이때 우리은행에 있을 때는 이 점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였어요. 오십, 오십일 퍼센트였는데 작년까지도 한 사십칠 퍼센트 정도까지는 찍어줬는데 올 시즌에 배혜윤 이 점 성공률이 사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이거는 삼성생명이 올 시즌에 뭐 김한별이 없는 것도 있지만 박하나도 없고, 어, 삼성생명이 올 시즌에 성적이 조금 안 좋은 데 있어서 배혜윤의 이런 이 점 성공률이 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삼성생명이 최근 원정에서 열 경기 동안 평균 육십이 점 칠 점 득점하고 있다. 엄청 낮은 거죠. 이 정도면 엄청 낮은 거지. 원래 삼성생명이 그래도 시즌 평균 득점이 육십, 뭐 한 육 점, 칠 점 이 정도 됐는데 최근에 육십이 점밖에 안 되니까 특히 원정에선 더 안 좋다. 오늘 하나원큐 홈이죠. 하나원큐 데이터를 잠깐 열어보면, 하나원큐 데이터를 한번 봅시다. 자, 하나원큐 데이터를 열어보면 최근에도 하나원큐가 비엔케이 썸한테 핸디승을 했을 때 일월 오일이죠. 일월 오일날 핸디승을 했을 때 하나원큐의 이 점 성공률, 삼 점 성공률은 비엔케이보다 더 높았어. 어찌됐든 삼 점 성공률이 사십육 퍼센트나 되고 이 점 성공률이 오십삼 퍼센트나 됐다. 그 다음에 바로 핸디 패배를 했다. 그쵸? 신한은행 상대로. 이때는 김단비 있는 강팀 신한은행 상대로긴 하지만 어찌됐든 득점 이 십삼 점 차로 졌다는 거는 좀 크지, 점수차가. 그리고 오늘 하나원큐가 직전 경기 신한은행 만나서 더 높은 이 점 성공률, 삼 점 성공률 보이고 나서 오늘 삼성생명을 만나는 건데, 하나원큐가 이틀 휴식 후의 데이터들, 작년에도 핸디, 홈에서 핸디승한 이후에 다시 홈 경기에 핸디승한 적이 한 번도 없는 하나원큐가 그때 데이터도 이틀 휴식 데이터가 제일 많아. 한 세 번 정도 데이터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번 이상은 이틀 휴식 후지. 이틀 휴식 후에 오늘 삼성생명 만나서 얘네들이 핸디승을 가져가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최근에 삼성생명이 배윤이 야투율이 안 좋고 또 삼성생명의 외곽 허용률이 많이 높아졌고 거기에 삼 점 성공률은 떨어지는 점들을 감안할 때 뭐 강유림, 뭐 윤예빈 요즘엔 던지면 안 들어가죠. 많이 들어가는 걸 보기가 힘들다. 직전 경기에 김단비가 삼 점 두 개 던져서 두 개 다 성공했기 때문에 삼성생명이 우리 널쩍한 담비, 넙담비가 두 개 던져서 두 개 성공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삼성생명의 최근 어, 필드골 성공률, 삼 점 성공률로 봤을 때 삼성생명 마엔을 딱 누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 보여. 그래서 저는 삼성생명 승 사이드로 볼게요. 굳이 핸디승을 결정해야 된다 그러면 삼성생명 마엔을 선정, 어, 결정을 할 건데 그거보다는 삼성생명 승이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또한 또 작년에 작년서부터 재작년 데이터는 안 봤으니까 홈에서 이기고 나서 홈에서 다시 연승조차 없는 하나원큐이기 때문에 이제 정말 연승 한번 할 때 됐다, 또는 홈에서 핸디승하고 또 핸디승 한번 할 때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운 경기야. 근데 삼성생명이 하나원큐가 신한은행한테 십삼 점 차로 졌던 점도 그렇고 또 이틀 쉬었을 때 저 위로 올라가 보면 또 신한은행한테 거의 이십이 점 차로 졌거든. 이때는 물론 김단비 있는 강팀 신한은행이지만 지금 삼성생명은 원정 승률이 삼 승 십 패밖에 안 되지 않는 약팀이기 때문에 조금 이 부분이 걸려요. 그래서 삼성생명 마엔을 던지기는 조금 뭐하고 조금 삼성생명 승도 위험 요소가 있지만 삼성생명 승을 선택하겠습니다. 오늘 뭐 삼성생명이 원정에서 어 평균 득점이 육십이 점밖에 안 되는데 육십이 점, 육십이 점 칠? 육십삼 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오버가기는 어렵지. 거기에 배윤의 낮아진 야투율. 물론 양팀의 공격 페이스가 빠르고 그리고 또 꼬박꼬박 득점해 줄 수 있는 자원들이 있다는 점에서는 조금 불안한 선택이 될지 모르는데 저는 백사십이 점 오에서 언더를 선택해 보려고. 자, 이렇게 해서 뭐 대략적으로 어 오늘 일단 하나원큐랑 삼성생명 경기 프리뷰를 한번 해봤고 저는 삼성생명 승의 언더 사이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따가 여섯 시에 남자농구 준비 끝나고 여자농구 간단하게 얘기하고 라인업 확인하고 남자농구 라인업 확인하고 그리고 배팅할게요. 방송 끝. 여섯 시에 뵙겠습니다.